안녕하십니까, DOUGONG TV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저희 DOUGONG TV가 드디어 100명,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자, 박수! 100명 돌파했는 가지고 저희는 많이 기쁩니다. 그래서 앞에 리뷰했던 후레쉬 중에 이 활용도가 엄청 높을 것 같은 이 KFL 600 모델을 저희가 지금 뭐 그렇게 여유로운 형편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두 분한테만 구독자 뭐 댓글 이벤트죠.
네.
네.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두 분한테만 드릴 예정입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DOUGONG TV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희야도 한마디 해라.
잠깐, 이거 착불로 간대.
아이, 돈 좀 그것까지 좀 써라 좀.
좀 요즘 어렵다.
아이, 이 착불 보내 뭐야 너야.
뭐 우리는 뭐 땅 파가 장사.
아이, 두 개밖에 안 되는데. 싸줘라.
생각해볼게.
싸줘라.
구독자.
싸줘라.
생각해볼게.
싸줘라. 아, 예, 이거는 뭐 생각 좀 해본다고 하니까, 예, 그렇게 하고 일단 아니야 때문에 구독자 다 떨어져 나가겠네 이거.
아니다, 는다.
하고 싶은 말 빨리 하라니까. 딴 거 하지 말고.
뭐 저희 DOUGONG TV 예, 앞으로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예, 구독과 좋아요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.
너무 진지하네요. 끝.